그런 쪽으로 이제 캐릭터를 조금 이제 멤버들 사이에서 좀 주고받아가 <laughs>
왜 그거를 캐릭터를 잡아?
그러니까 캐릭터도 굳이 그런 캐릭터성까지 부여한다고?
<laughs> 어이가 없네. 나만의 비밀?
했다더라고요.
아, 비결이 궁금했어요.
네, 그쵸.
아.
네, 세븐틴 세븐틴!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오늘 진실게임을 한다고 들었는데 저희가 여기가 이제 당사자의 자리죠.
그리고 당사자는 말을 못한대요. 진실을 저희가 얘기하는 게 진실이 되는.
거짓을 말해도 진실이 되는 건가요?
아, 진실만 얘기할 건데. <laughs>
진실만을 얘기하죠. 네.
굉장히 뭐가 많습니다. 나는 기분이 좋을 때 이것을 합니다. 호시는 기분이 좋을 때 물구나무 서기를 합니다. 아유, 갑자기 스케줄하고 있는데 준비하고 있는데 혼자 막 물구나무 서서 막 걸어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야, 너 뭐 하고 있냐고. 아, 나 기분이 너무 좋다고. 지금 빨리 나가고 싶다고 하면서
호시 형 기분이 좋을 때 상의 탈의도 되게 즐겨하더라고요.
상의 탈의를 하고 물구나무 서서 막 걸어다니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물구나무를 서면 이게 떨어지니까 그냥 아싸리 상의 탈의 하는 거예요. 예, 예.
불편해서.
불편하니까.
아, 그치.
예.
아, 기분이 안 좋았어요.
오늘은 기분이 별로 안 좋았던 거죠.
예.
예.
네, 거짓말 말해도 되는 거예요?
<laughs> 오케이. 아, 처음이니까 좀 재미나게 한 거 이제. 이제 또 캐럿들 위해서 좀 진솔하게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첫 번째 질문도 진솔하긴 했어요, 근데. 예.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건 맞죠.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오, 비슷한 거 나왔어요. 나는 기분이 좋지 않을 때 이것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요? 재밌는 거 생각나는데. 호시 형은 기분이 안 좋을 때는 또 하이타이를 하더라고요. 하이타이를 하더라고요. 아, 오케이, 알았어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은 어떤 류의 사람인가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은 어떤 류의 사람?
얘는 멋있는 사람 좋아합니다. 네, 뭔가 본인이 봤을 때 배울 점이 없고 멋이 없다고 생각하면 딱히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이건 진짜인데?
네.
이건 진짜인 것 같은데. 예.
뭐 그걸 느껴야 되나 봐. 뭔가 하나를 뭔가 아, 나 이 사람한테 배울 점이 있다. 아니면 얘는 이게 좀 멋있다. 본인의 기준에 부합하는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 솔직한 편이어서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하는 성격이거든요.
아, 저희가 생각하기에?
저는 저를 좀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뭐 모르겠어요. <laughs> 그쵸?
저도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예.
네.
아,
마지막 질문. 내가 절대 할 수 없는 한 가지 일은 무엇인가요?
절대 할 수 없는 한 가지. 아, 이 형. 사실 지금도 솔직히 이렇게 이해는 안 되거든요. 근데 백숙을 못 먹겠대요. 그러니까 왜 못 먹겠냐고 물어보면은 어렸을 때 닭을 키웠었는데
그 닭의 모양이 너무 잘 보인다.
너무 적나라하게 보여서 못 먹겠다.
예.
근데 그러고 치킨은 먹어요. 그래서 약간
근데 더 웃긴 거는 최근에 같이 촬영하면서 백숙을 먹었어요.
먹었어 심지어?
예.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절대 못한다고는 아직도 우기고는 있는데 그냥 좋아하던데.
맞아, 맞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재밌네요. 그러니까 맞는 부분도 있고 사실 물구나무서기는 전혀 아니고.
상의 탈의는 진짜 맞아요.
<laughs>
하의 탈의도 맞아요.
백숙을 이제 못 먹을 줄 알았어요. <laughs>
못 먹을 줄 알았대. 이제 인정하네 드디어.
네, 그런 쪽으로 이제 캐릭터를 조금 이제 멤버들 사이에서 좀 유고 가다가
왜 그거를 <laughs> 캐릭터를 잡아?
그러니까 캐릭터도 굳이 그런 캐릭터성까지 부여한다고?
<laughs> 어이가 없네.
그러다가 이제 얼마 전에 다 같이 백숙을 먹게 됐는데 맛있더라고요.
네, 맛있게 먹었어요.
이제 앞으로는 이제 백숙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뭔가 좀 배울 게 있거나 그런 사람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진짜. 뭐지? <laughs> 버논이도요. 나는 마지막으로 언제 울었나요? 또 왜 울었나요? 아, 이거는
그러니까 최근에 팬미팅을 했었는데 팬미팅 3일을 진행했는데 3일 내내 울었어요.
네. 이제 돌고 돌아라는 노래가 있었는데 그 노래 쓸 때 많이 힘들었나 봐요. 듣는 사람 그 3분만 듣지만 청작자들은 그 막 가사 쓸 때, 노래 쓸 때 그 순간들이 다 기억이 나잖아요.
아, 그리고 제작진 분들께서 되게 감동적인 영상들을 준비해 주셨거든요. 근데 매일매일 이게 좀 다른 영상들이 나왔었는데 뭐 어떤 날에는 저희 멤버들의 뭐 내 지금까지의 그 사진들과 영상들을 이렇게 예, 추억처럼 이렇게 편집해 놓은 것도 있었고, 어떤 건 이제 저희 부모님이나 뭐 가족분들의 편지를 이렇게 스크린에 띄워놓은 날도 있었고, 뭐 되게 감동적이었어요.
추억 사진들이 부모님 나오고
예. 많아진 것 같아요.
원래 네.
원래 그렇게 잘 우는 스타일은 아닌데
저번에도 막 밥 먹다가 너무 맛있어서 울더라고요.
약간 뭐냐 이거 바지가 좀 너무 좀 쑥스럽다고 이렇게 눈물 나고 막. 예. 아, 그럼요. 회사 너무 좋아서 매일 대성통곡하죠. 예. 형 얘기구나. 아, 뭔 얘기인가 했네. <laughs>
저는 좀 술 먹으면 우나 봐요, 저는.
사람들은 잘 모르는 나만의 비밀이 있다면?
우지는 이제 핫핑크색 속옷이 진짜 많아요. 진짜.
그러니까 원래는 핫핑크만 입었었는데 최근에 호피무늬도 이게 즐겨 입는다고.
아, 이 친구 취향 진짜.
자기 만족이죠. 뭐.
사실 오늘 촬영할 때 오픈하고 싶었다고 하더라고요.
거울 보면서. 아, 뭐 한번 슬쩍 보여주면 안 돼요 지금?
바지가 또.
보일 것 같은데.
벗을까요?
아, <laughs> 나만의 비밀?
요즘 머리가 많이 자랐잖아요.
네네네.
했다 하더라고요.
아, 비결이 궁금했어요.
네, 그쵸. 어떻게 이렇게 쑥쑥 자라나 싶었어요, 진짜.
아, 저도 좀 해봐야겠어요.
저도요.
네.
저도 길러보려고요.
버킷리스트가 있나요? 한 가지만 이야기한다면? 우지 형의 버킷리스트.
저는 알아요.
뭐요?
좀 진지한 얘기인데 프로듀서 앨범을 나중에 내보고 싶다고. 네, 자기가 이렇게 딱 다 곡을 써서 내가 이 곡에 어울리는 가수한테 이렇게 딱딱딱 줘서 이제 앨범을 그렇게 만들고 싶다고.
아, 전 그 얘기도 들었어요. 우지 형이 그 men's physique 준비하고 있다고.
막 하루에 2번씩 운동하고 막 닭가슴살 엄청 챙겨 먹다.
예. 그러니까 예. 근데 진짜 맘 먹고 준비하면 가능할걸요.
덕후 기질이 한 번 하면은 그 계속 봐요.
완전 깊게 파고들어요. 예.
뭐 노래면 노래 계속 봐요. 춤이면 춤. 근데 요즘에 운동 해가지고 막 근육 막 모양 막 이런 것까지 막 들어가는 3대 5 그걸로 뭔가 뭘 평가하거나 이러지 않아요.
Men's physique. 예. 아, 3대 몇? 어? 그런 거 존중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예, 예.
나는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나요? 머리가 아직도 좀 많이 자라는 것 같아요. 지금도.
아,
<laughs> 너 어떤 생각하는 것 같아 보여?
지금 그것밖에 생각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무래도
예, 예, 지금. 예.
어우, 입 간지러워 죽을 뻔했습니다. 아, 그냥 아무거나 처음부터 그냥 다 질문해 주세요. 아, 이거는 근데 너무 지금 시기가 좀 잘 맞았던 질문인 게, 제가 진짜 손에 꼽는데 우는 거를, 근데 이번에 그냥 거의 뭐 평생 울 거를 한 3일 안에 다 울어버려가지고 제가 그거는 뭐 그냥 무조건 진실이고요.
그 핑크색.
그러니까 지금 벗을까요 그냥? <laughs> 사실 여기서 처음 말한 게 아니라 애들이 이걸로 계속 논란을 만들어요. 계속 루머를. 아무것도 없는데 이걸 뭐 백날 얘기해봤자 뭐 소용이 있습니까? 계속 이거를 생성시키는 친구들이 있는데
근데 그런 말이 있잖아요. 소문이 괜히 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언젠가 한번 그냥 아예 벗고 나올게요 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저도 사실 그거 듣고 혼자 생각해봤는데 뭐가 있을까 싶었는데, 제가 무심결에 얘한테 얘기했던 그 말이 사실이긴 해요. 항상 정말 너무 많은 노래를 만들고 있지만 제 음악은 거의 다 주인이 정해진 채로 태어나는 음악들이어가지고 조금 나중에는 언젠가 그냥 음악을 그냥 만들고 나중에 다 만들고 들었을 때 이 음악에 가장 어울리는 가수를 이 음악에게 선물하고 싶다라는 그런 버킷리스트가 하나 있긴 합니다. 근데 그게 이루어지려면 조금 오래 걸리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무튼 그런 버킷리스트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Men's physique.
<laughs> 아니요. 운동을 열심히 하는 건 맞는데 그냥 혼자 조용히 열심히 할 뿐이지. <laughs> 아니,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하는 거고 너무 그렇게 빠져들진 않습니다.
10년 보고 있다 그랬어. <laughs> 10년 뒤에 나와야겠다.
아, 조금 두렵다.
괜히 긴장된다 그 자리.
그러니까.
100억 복권에 당첨된다면 지금 함께 있는 멤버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나요?
제가 만약에 버논이면요? 저는 호시 형한테 50억, 우지 형한테 50억 주고 이제 깔끔하게 본인은 그냥 아 행복했다 이제 이걸로 끝낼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버논이는 원래 물욕이 많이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베푸는 거 좋아하고 나누는 거 좋아하는 친구여가지고 아마 지금 이 자리에서 당첨되면은
멤버들 말고 멤버 둘한테 네, 이야기하면서 주기까지 하지 않을까.
멤버 둘에게 이야기하고 주고 본인은 아, 이렇게 좋은 추억이 있었다 정도로 그냥 정리하지 않을까.
아, 저금해야죠.
<laughs> 이렇게, 아, 다 내고 내 거 다 내고.
네, 세금 떼고. 네. 그렇죠. 다 내고 딱 남는 거에서 딱 저금 딱 하고.
내가 가장 크게 웃었던 순간은 언제이며 어떤 순간이었나요?
아니, 이게 웃길지는 모르겠는데
뭐 웃길라고? 그냥 뭐 답변을 진실로 하는 게 아니라 웃길라고 그냥 답변을 하고 있네.
무한도전을 되게 좋아해요.
맞다. 근데 맞아.
피곤한 상태에서 이렇게 차 타고 가고 있으면 혼자서 크크 이렇게 웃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또 버논이니까 웃을 때 입을 좀 크게 벌려요. 근데 이제 이어폰을 꽂고 혼자 보고 있잖아요. 다 조용히 옆에 있는데 갑자기 혼자 으아! 아!
그리고 웃을 때 안 때렸으면 좋겠어요.
이러면서 막, 예.
자꾸 옆에 때려요.
아.
<laughs>
<laughs> 자기 혼자 이어폰 꽂고 자기 혼자 웃고 있는데 남을 때려. 무한도전은 보면서 자주 웃는 것 같아요.
네.
맞아. 자, 내가 가지고 다니는 물건 중 가장 쓸모없는 물건은
가장 쓸모없는 물건? 제가 볼 때는 버논이한테 통장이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아서 저희한테 주는 것도 어떨지.
가장 쓸모없는 물건이죠. 통장이나 카드.
네, 뭐 그런 것들을 이제 별로 소비를 잘 안 하잖아요.
소비 잘 안 하죠. 아무리 봐도 쓸모가 없을 것 같아요, 버논이한테.
네, 버논이한테는
평온해요, 원래.
네,
지금도 너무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평온한 거예요.
진실을 계속 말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 생에 태어난다면 어떤 존재로 태어나고 싶나요?
질문이 심오한데.
얘는 좀,
안 태어나고 싶어 할 것 같은데. <laughs>
아니면 태어나도 되게 뭐랄까 좀 심오하게 생각할 것 같아요. 약간 뭐 먹구름으로 태어나고 싶다거나 뭐 그런 걸로.
아니면 공기.
저요? 저는 고양이로 태어나고 싶어요. 밥 먹여주고 간식 먹여주고 놀아주고 나 자고 싶을 때 자고 먹고 싶을 때 먹고 너무 좋을 것
전 호랑이요.
무슨 얘기를 했었죠?
같아요. 어지러울 수도 있어요, 저희.
아, 전 쓸모없는 물건을 가지고 다니지 않아요.
<laughs> 맞아요. 근데 그게 맞아요, 사실.
예, 사실, 예, 맞아요.
그래서 뭐가 딱히 생각나는 게 없었어요.
네. 아, 뭐, 그쵸? 예.
<laughs>
<laughs> 사람이 뭐. 이야기는 할 것 같은데요. 이야기만 하겠죠. 예. 아, 뭐 당연하죠. <laughs> 뭐, 그쵸.
근데 그건 뭐 누구든 마찬가지긴 해.
예. 아, 전 그 무한도전의 그 오호츠크의 편을 너무 좋아해요. 멤버들끼리 그 외모 순위 그게 진짜 너무 웃겼던 것 같아요. 볼 때마다. 예. 근데 오히려 호시 형이 처음에 안 태어나고 싶어 할 것 같은데라고 말했을 때 뭔가 좀 제 생각에 비슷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 중에 자의로 태어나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다 그냥 어쩌다 보니까 그냥 태어난 건데 뭐 굳이 꼭 또 태어나야 되나.
여기가 지옥일 수도 있대. 여기가 감옥일 수도 있대. 이 태어난 인간계가.
여긴 매트릭스야, 여긴.
트루먼쇼야, 트루먼쇼.
이거 트루먼쇼야.
즐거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사진도 되게 멋있게 찍어주시고 그리고 네, 이 컨텐츠도 되게 즐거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안 한 컨셉이 있었나 좀 이렇게 생각하면서도 또 새로운 컨셉을 또 하게 돼서 너무 재밌었고 사진 다 잘 나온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이제 이렇게 좋은 스케줄과 함께 저희가 이제 곧 컴백을 합니다. 이제 4월 24일 컴백을 했습니다. 저희가 많은 관심을 주고 계셔야 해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네. 노래, 뮤비. 네.
네, 노래 뮤비 굉장히 마음에 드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미나게 준비했으니까 많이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